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. 날씨도 춥고 코로나 때문에 어제 고기 사러 밖에 나간 거 말고는 언제 밖에 나갔는지 잘 기억도 나지 않네요. 코로나가 극성인데 다들 몸 조심하세요. 오늘은 2020년도 거의 다 지나가고 이 새해가 다가오고 있습니다. 새해 하면 떡국? 이지만 저는 한 살 꺾이는 생일에 초점을 둬서 미역국을 끓여보겠습니다. 재료 소개 들어갑니다. 이건 다진 마늘, 국간장, 고기, 그리고 미역입니다. 다진 마늘은 냉동실에 있던 거 꺼내서 해동했고, 국간장은 엄마가 얻어온 거여가지고 얻어온 걸 좀 덜었어요. 덜어가지고 시중에 파는 거랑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소고기는 어제 사왔는데 소고기 주세요, 아니 국거리용 소고기 주세요 라고 했더니 포장돼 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가져왔고요. 미역은 말린 미역 한 30g, 35g 정도를 찬물에 10시간 이상 충분히 불려두었습니다. 미역 같은 경우에는 미역을 먼저 건져내야 돼가지고 미역만 우선 따로 건져낼게요. 냄비가 그리고 마땅한 냄비가 없어가지고 이 냄비를 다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따로 건져냈습니다. 불린 미역에서 미역만 따로 건져내가지고 중간 불로 볶아줄게요.
한참을 이렇게 끓이면 미역국은 일단 얼추 만들어졌고요. 이제 국간장으로 이게 간을 보면 되는데, 어...